자, 일단은 자, 킴보랑 이제 니코입니다. 킴보 스코어 0이고요. 킴보 스코어 0이고요. 자, 이 맵은 넥서스입니다. 가시죠. 경기 시작합니다. 자, 일단 저희 나오고 있는 니코죠. 자, 일단은 킴보랑 니코입니다. 마지막 경기예요. 마지막 경기. 패자조 결승입니다. 노가노. 자, 럼네스트한테 결국 지고 패자조로 왔지만 이기면은 다시 만날 수 있어요. 내일. 내일 다시 만날 수 있습니다. 땀 먹고 있는 엔지니어. 오! NN 영스? 너 어차피 동방부대 갈 거 뻔하잖아. 니코! 와! 자, 도망부대 가고 있는 우리 킴보 NN 형수 준비되고 있습니다. NN 형수. 엔지니어 형벌 스카우카. MG도 형벌 가겠죠. 진병 가나요? M3 가나요? 일단 일반 거점만 계속 먹어주고 있는 엔지니어 형벌 갑니다. 그쵸? 한 번에 밀어붙이겠다. 자, 동방부대 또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다음에 battle phase 올리거나 그럴 텐데 일단 아래쪽으로만 가고 있는, 자, 동독. 자, 지간으로 Armored Assault, Urban Defense. 자, defensive인데, 자, 형벌 가지고 있고요. 동방부대 이동 중. 자, blobbing을 막기 가는 건가요? 일단 형벌부대 뽑아주고 있고요. 쌈 먹는 중. 정리합니다. 스타트 each order 해주는 상황. 자, 이제 땀 먹는 중. 그쵸. 형벌 볼까요? 형벌 PO 일단은 시야 되나요? PO 시야 되나요? 봤어요? 샌들 찍고 있는데 왜 갑자기 형벌 보내? 뭔가 이상하죠? 설마? 에이, 설마. 맞습니다. NN영스예요. 건방지게 1tier 안 짓고 플레이하겠다. 심판하겠다는 거, 심판. 감히 그런 플레이를 해? 자, 이거 니코가 시계 가져갈 것 같은 느낌인데요. 네, 노가노. M3A1 라이트 스카카. 자, 엔지니어 이동해주고 있고, 일단 자, 일반 거점 먹으려고 했지만 형벌 빠져나간 다음에 탑승해야 돼요. 탑승 가능합니다. 할 수 있어요. 아, 일단 빠집니다. 건물로. 일단 안 보여주려 빠지고 있는데, 자, 위쪽에서 밀리고 해서 빨리 가야 됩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요. 자, 탑승해야지. 빨리 밀어붙여야지, MG. 자, 빨리 밀어냅니다. 일단 PO. 아, 설마! 텔러마인? 아, 이거 위험한데요? 다시 한번 샌드 짓는 중. 어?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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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거! 아! 망했어요.
킴보승. 이거 킴보가 이겼습니다. 킴보 이겼습니다. 여기서 2만 가면 끝나. 진짜 게임 끝났습니다. 바로 5방 가고 있죠. 다시 우리 가려고. 와, 이거 어떻게 하나요, 진짜?
We need to re-establish our supply lines.
킴보가 올라오나요? 그러면 킴보가 럼네스랑 붙었을 때 과연 킴보가 우승할 수 있을까요? 킴보가 맨날 럼네스트한테 이제 지는 모습 보여줬거든요. 왜 이제 럼네스트가 대회 때만 이제 나와가지고 반짝해가지고 킴보가 이제 캐시네트라고 이제 비하하면서 그러긴 했는데, 아, 킴보 여태까지 힘을 숨기고 있더니오는 대회 상금이 작아서였나요? 일단 밥 먹고 오니까 힘을 발휘하고 있는 킴보? 아, 역시 폴란드도 바핌, 한국도 바핌인데 폴란드도 바핌인가 뭐 바핌. 정말 두 분대, 엔지니어 두 분대인데, 자, M3 지뢰 밟고 터져가지고 게임 터졌죠? 텔러만 밟고 터졌습니다. 형벌부대 4병 시체 이렇게 널브러져 있고요. 자, 엔지니어 형벌부대 나와가지고 버티고 있지만, 아, 안됩니다. 안돼. 동방부대에다가 MG 오리투 너무 강해요. 엔지 제압되고 있고요. 일단 형벌 돌고 있는 중 크게 돕니다. 성공합니다. 자, 하지만 이미 파이브는 집으로 왔고 2tier 준비하고 있는 거죠. 2tier. 호텔 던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바로 빠지니까 취소하고 있고요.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In our sector. 이걸 땅 먹는 중.
The sector has been cut off.
약간 중.
Enemy forces are capturing our supplies.
Supply. 일단 자, 동방부대 땅 먹는 중. 일단 2 가지고 있고요. 충원총 힐링 중.
Comrades, we have now installed a field hospital at headquarters.
일단 자, 일단 medic 업그레이드긴 하는데 2가 나왔을 때 어떻게 대처할지. 거기다가 기척, 기척, 기척 형벌부대 상대 나쁘지 않습니다.
Pioneers can now place tank traps.
일단 45mm랑 쇼크트로 불리고 있는 서비스 유니언.
We have a new scout car.
네, 땅은 너무 많이 뺏겼고요. 자, 2 등판.
Scout car awaiting orders.
자, 피오 뭐하고 있나? 뭐하니 피오야? 너희 둘 뭐하고 있니? 일단 쏘다 빠지는 중이고요. 기척 이동 중. 자, 2 이동. 견제 중. 전진 중, 전진 중. 2로 긁어주고 있고, 아, 일단 지뢰 밟아가 엠파입니다. 엠파. 네, 쇼크 트루퍼 등판.
다행히 쇼크 트루퍼가 나올 수가 있죠. 2가 엔진 파괴돼가지고, 자, 엔진 파괴돼가지고 잠깐은 마비되어 있습니다. 땀 먹는 중.
What do you need? Engineer standing by.
자, 피오에다가 형벌부대 이동 중이고요. 수비 중.
Reconnaissance.
자, 쇼크 트루퍼가 도망부대 만나자마자 도망갑니다. 아니, 도망갑니다. 도망부대. 쇼크 트루퍼 역시나 아프죠. 길막하면서 싸워주는 중. 하지만 격차가 너무 벌어졌어요. 기름 127, 127. 소비에트는 3tier를 간 것도 아닌데 87이고, 동독은 벌써 131. 심지어 2위를 가고 이 정도예요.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이 경기 솔직히 말하면 20분 경기 나오면 20분 경기. 그냥 못 버티고 하는 거지. 그냥 버티면서 하는 거지. 그냥 경기가 조만간 끝납니다. 조만간 끝나요. 여기서 4, 5전사 나왔을 때 진짜 맨파워 손해가 너무 누적돼가지고 못 버티거든요. 45mm 두 개를 가던가 2tier를 가던가 수치로 가던가 해야 됩니다. 지금 떼70도 가면 안 돼요. 4화가 나오는 순간 게임 끝납니다. 기적을 한 개 더 간 정도. 메딕 벙커 만들고 있고, 2로
We need orders! Did you need something?
정도.
We are the best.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We are the best. 가지고 정원의 대기 중.
Enemy troops have opened up.
자, 이 장갑차 갖다가 버티고 있죠. 이 아머드카. 스카우트 레디. 45mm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자, 기름 두 개 먹고 있죠. 아, 분당 39대 16.
Contact infantry. 222.
가고 있는 기초. 샌드백 지어주고 있고요.
The bunker is now a field hospital.
수리 중. 아, 메딕 벙커 끌리고 있고, 아, battle phase 올립니다. 4, 5 준비되고 있죠. 계속 긁는 중. 수류탄! 오우! 발견해서 근데 봤어, 이거를. 이걸 또 봅니다. 대단하죠? 역시 바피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킴보 이제 경기를 이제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모르겠지만 트위치로 보시는 분은 알 텐데, 이제 대기 시간이 거의 20분, 20분 만에 이제 경기가 시작했는데, 그동안 이제 들린 소식에 의하면은 킴버가 항상 이 시간에 밥 먹으러 간다. 이제 그런 소리가 있거든요. 밥 먹으러 갔다. 밥 먹으러 간 소리가 있기 때문에 일단 힘이 빠졌지만, 일단 자, 바핌. 자, 빵임인지 모르겠어요. 빵임으로 일단 자, 힘내고서 오고 있습니다. 견제중, 이 견제중. 와, 일단은 이 지뢰 밟고 사망합니다. 자, 일단 그나마 이제 니코한테는 좋은 소식인데, 노가노 니코고 별명이죠. 아이디기도 하고.
We have lost a squad.
아, 기척도 잡아냅니다. 지뢰 때문에. 기척도 지뢰 밟고 누워있는 상황. 하지만 킹치만
We are losing a sector.
이미 격차 너무 벌어져가지고 4, 5 전차 준비될 수 있어요. 일단 빠이온이 집에 온 순간 바로 3tier 짓고 4, 5나 5빈 가면은 끝납니다. 진짜 근데 지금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건 5빈 가면 이겨요. 5빈 가면은 진짜 본진에 쑤셔 넣고 이제 죽어도 이깁니다. 5빈이 죽을 동안 갈아놓는 맨파 손해가 엄청 크기 때문에 지금은 5빈 가도 괜찮아요. 기름 2개 먹었으니까 기름 2개를 이제 1분 먹은 게 아니라 3분에서 5분 이상 유지했기 때문에 확실히 가능합니다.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아, 짓고 있죠. 엔지로 견제 중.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트로퍼 일단 연막탄 던지고 달라붙고 있지만 MG는 그냥 빠져버리고 있고요. 형벌 때문에. 다시 우리가 다 먹으려고 하지만 안 되고 있습니다. 쪽트로퍼 전진해가지고 짚어먹고 있는데 기척으로 막고 있고요. 지었습니다. 4, 5 가나요? 5빈 가나요? 자, 일단 3tier 지어진 상황. 아, 그렇죠. 오스민트 갑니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실리가 없는 거예요. 왜냐, 내가 기름 2개 계속 먹고 있잖아. 너 할 수 있는 전차가 떼70 아니면은 스칠러밖에 더 있냐? 이겁니다. 여기서 2tier 지고 다시 5일이 갈래? 자, 지금 3tier도 못 갔죠, 아예. 오스민, 오스민, 오스민 가가지고 쪽쪽쪽쪽 갈가만 먹어도 그냥 맨파 쪽쪽 빨려가지고 그냥 기 죽어요, 그냥. 이동 중, MG 이동 중, 동호대 전진 중. 일단 45mm를 이제 하나 더 가면은 버틸 수 있어요. 근데 이 게임은 이제 annihilation 전멸전 게임이 아닙니다. Victory point 게임, victory point 게임, victory point가 빵점이 되면 지는 거기 때문에 본진하에서 존보이즈 winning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우리 스탈린그라드처럼, 아니 스탈린그라드에서 이제 싸운 것처럼 버틸 겁니다. 안 돼요. 자, 밀립니다. 자, S마인 제거 중인, 자, 엔지니어 오빈 나왔고요. 총알 때려 박으러 갑니다. 포탄 때려 박으러 가요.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MG 거치 중. 다시 온 대기 중. 아래쪽 가서 엔지니어 밀어내고 있는, 아, 엔지니어 기름 먹는 게 아니라 지뢰 제거 3매격이죠. 오빈 발견. 채팅 못 올립니다. 이거 더 가야죠. 그렇죠. 바로 갑니다. 맞는 판단. 끝나진 않을 거예요. 근데 게임의 세기를 계속 박아줄 겁니다. 여기는 4, 5를 또 갈 수 있어. 오빈 2대가 됩니다, 지금. 그럼 본진 상황만 안다면, 어? 오빈 2대 가야지 이러면 진짜 게임 터져요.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아, 어떻게 알았나요? 오빈 한 개 더 갑니다.
아, 역시 폴란드 뭘 먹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한국이랑 비슷하게 밥 먹고 와가지고 지금 밥힘으로 싸워주고 있습니다.
Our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아, 밥힘 파워. 여러분들 대회 있을 때 앞으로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laughs> 여러분들 밥 먹고 합시다. 밥 먹고.
The enemy has driven a wedge in our lines.
오빈 한 개 더 가는 상황. 김복근 듣고 있어? 김복근 듣고 있어? 이 다음에 오빈 타죠. 3오빈, 3오빈. 가자. 3오빈 go go. 3오빈 go go. 된다. 오빈 견제 중. 킴보 오빈 3개 갈 수 있을까요? 견제 중인 상황. 김복근 믿고 있어. 아, 우리 이제 방에 이제 지금 이제 채팅으로 올라오는 게 이제 채팅으로 이제 올라오는 게 이거 듣고 있으면 킴보라고 하는데 사실 지금 이제 비로그의 시청자가 많거든요. 이제 오빈 한 개 더 나온 상황. 오빈 두 기죠. 45mm가 두 기인데 전차가 두 기입니다. 오스민트 한 개 더 가면 진짜 대회에서 진짜 능욕 당하는 겁니다. 땅76 뽑고 싶은데 지금 4tier 달려봐야 전차 안 나옵니다. 이동 중.
You need something?
You need something? 한 개 더 갑니다.
The enemy is encroaching on our territory.
45mm 한 개 더. 네, 제가 방송 중에는 이제 하는 말이 있죠. 10만 라키트 양명설이라 해가지고 이 라키트는 이제 10만 개를 양명하는 이제 플레이를 하면은 연합이 전차를 막을 수 있다 이렇게 주장했는데 10만 45mm 가고 있어요. 10만 45mm. 45mm 3기째. Victory point는 201점. 지금 14분 만에 이제 300점이 깎인 거기 때문에 계산했을 경우에 7분당 100, 이제 100점. 아, 7분이 아니죠. 7분당 이제, 7분에 150점이기 때문에 21분이니까 21 450점이면 25분쯤에는 경기 끝났네. 25분쯤에는 500점 이하로 떨어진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때 끝납니다. 자, 오빈 두 기지만 헤매고 있는 김보.
Enemy forces are securing our territory.
Victory point만 계속 먹어줘. 소비에트는 죽을 맛이에요. 초코트루퍼 일단 계속 싸워보고 싶어 하지만 초코트루퍼는 역시 보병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빈 상대로 아무것도 안 되죠.
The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아, 회심의 M3였는데 회심의 텔러마인에 터져버린 경기. 솔직히 그 텔러마인 밟는 순간 서렌 쳤어도 괜찮습니다.
We now have access to
45mm 한 개 더 가면 좋을 것 같은데 45mm 4개 갔다가 그냥 블로빙 파워로 오빈을 제거해야 돼요. 보병전 초코트루퍼 믿고 가야 됩니다. 아, 초코트루퍼 믿고 싸우고 싶지만 오빈은 보병 갈아주는 중. 이동 중인 오스민트 너무나 강력하고요. 45mm 블로빙 중. 아, 형벌 부대 계속해서 갈려나가고 있고요.
일단 먹어두는 오스핀트. 자, 중앙에서 일단 산탄포 canister. 자, 그걸로 MG 밀어냅니다. 한때 이 대전차포가 정말 사기였었죠. 바로 산조 바꾸는 중. 피오 올라오고 있고요. 오빈 하나 아래쪽에서 대기 중. 이쪽에서도 일단 자, 뒤로 빠지는 중. 일단 근데 battle phase 올리고 있네. Battle phase. 아마도 구름 대열을 준비한 것 같은데. 저 힐링 중. 수비 준비해주고 있고요. No tier로 버티고 있는 상황. 동풍이 지금 세게 바뀌고 있죠. 자원격차가 워낙 심해가지고 여기서로 버틸 수 있는 건 맨파뿐인데 그 맨파 갉아먹는 일이 나오고 있죠. 오빈. 그리고 4tier까지 가가지고 판매 준비하나요 지금? 그냥 battle phase 올렸습니다. 3까지. Battle phase 3. 아, 블로브 파워 어쩔 수 없어. 이거 근데 이거 맞습니다. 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안 하면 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최대한 5시 5mm가 뭉쳐다니면서 화력으로 깔아 뭉개야 돼요.
Opponents are seizing a sector.
지금 세트.
You need something?
Something?
The enemy is attempting to steal our sector.
그다음 중. 세트 지금 이동 중.
Ostwind loaded and ready. Ostwind standing by.
상대 중. 참호파 아 대기 중. 4tier 안 가고 일단 4tier만 올려놨습니다. 근데 지어 효과가 있어요.
Enemy is taking our territory.
그나마 일단은 어떻게든 버티고 있는데 136점. 기적이 역전극이냐. 좀 버티고 있지만 안 되죠. 진짜 도망가야 돼요. 그쵸? 뭐 빠지고 있는 정도. 그쵸? 맨파, munition, 기름 이거 지금 무슨 그 독일이 주장했던 거 뭐냐, 라벤스람인가 진짜 자원이 썩어 넘치고 있죠. 라벤스람도 아니고 진짜 자원이 썩어 넘칩니다. 다시 우리 뒤로 빠지는 중. 근데 이번 판에서 지면은 이제 니코가 굉장히 불리해집니다. 아니 왜? 3판 2선, 3판 2선. 이제 패자조 결승도 3판 2선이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할 수밖에 없어요. 이제 이동 중. 사태 짓고 있고 충원 힐링 중. 아, 지뢰 밟았고요.
오스빈트.
What do you want, comrade?
중원중원 중인 상황.
Loaded and ready.
크로스벤 ready.
Ostwind standing by.
크로스빈 standing by.
Ready for order. Ostwind is taking fire!
3개 계속 먹고 있고요. 110점. 45mm 4개 나오네, 4개. 아무튼 버티고 있죠. 오빈도 견뎌주고 있고. 아, 판매 나옵니다.
Losing a sector.
조심해야 돼요. 판매. 막고 있는 쇼크트루퍼. 진짜 너무나 아픈 것. 판매 나오고 있고요. 전진 중인 판매. 고색이 하나도 안 납니다. 아, 45mm 중앙에 있는 거 아니까. 오빈 가지고 견제 중. 참호 들어가는 쇼크트루퍼. 아, 참호 들어가다 너무 많이 맞았고요. 아, 섹터 아틸러리 들어, 섹터 아틸러리. 아, 결국 니코 나가면서, 아, 판매 맞아가지고 나가면서 경기 마무리입니다. 아, 20분 6초 만에. 이거 뭐 말할 필요가 있습니까? 여기 초반에 M3가 터진 게 가장 큰 재앙이었습니다. M3 터지고 형발 죽으면서 그 snowball이 엄청 커졌죠. 진짜 초반에 이렇게 격차를 벌려나가는 건데 초반부터 그냥 폭 하고 터져가지고 이길 수가 없던 경기였습니다. 20분 6초 만에 자, 킴보가 승리 가져갑니다.